성경 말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네, 오랜만에 뵙는 친구들도 있고, 어, 네, 이 주 만에 온 친구들도 있고. 어떻게 여러분 지난 주간이 시험 기간이었죠. 자, 아직 나 시험이 아직 안 끝났다. 손. 네, 시험 다 끝났죠. 네, 여러분들 주일날 딱 교회 왔을 때 그게 있어요. 어, 시험 기간이 끝나고 오면 표정이 안 좋아요. 이유는 알겠죠. 제가 어제 신학원을 하면서 몇 명의 렘넌트들에게 물어봤어요. 시험 잘 봤니? 어, 매우 잘 봤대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 그러니까 이제 저희 교회 애들은 아니고요. 그런데 너 몇 점인데? 아유, 평균 이십 점이 올랐대요. 와, 대단하다. 그래 몇 점인데? 육십 점이래요. 그래서 아, 그게 잘 본 건가? <laughs> 어, 순간 어, 어떻게 방황, 당황, 반응을 해줘야 될지, 어 그래 축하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아 우리 아이들이 <laughs> 이렇구나. 제가 그래서 저희 차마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희 교회 애들한테 물어보질 못하겠더라고요. 어때 잘 봤니? 물어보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잘 봤겠거니. 근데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바, 벌써부터 머리 지끈 머리 감싸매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아, 우리 아이들의 성적은 그것보다 안 되겠구나. 그래, 하나님은 성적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지 않으시지. 아, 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는 거는 중학교 시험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고등학교 시험도 별거 아니고요. 어, 전도사님 친구 중에, 그 친구는 아니고 전도사님 후배죠. 이제 군대 후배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좀 이제 군 생활을 하다가 거기도 공부 되게 못했어요. 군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전역을 했습니다. 전역을 했는데 공부, 여러분들은 공부 못하면 인생 망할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예, 전역을 해가지고 어, 이제 자격증을 열심히 땄어요. 무슨 자격증을 땄냐, 이제 용접 자격증. 여러분들 보면 그게 무슨 뭐 자격증이냐 막 이러잖아요. 근데 용접 자격증을 어느 정도로 땄냐면요, 이제 선생님들은 알아요. 알아요. 기능장까지 땄어요.
스물여덟 살인가 그런데요. 기능장까지 그거를 따서 지금 어디가 있냐고, 공부 되게 못하거든요. 어, 진짜 대학도 제대로 못 갔던 아이인데 걔가 기능장을 따서 지금 조선소에 들어가가지고 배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간 지 한 일 년 정도는 안 됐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죠. 야, 너 월급 얼마야? 물어보니까 아, 그래도 앞에 숫자는 한 칠 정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들 삼성 가면은 삼성 초봉이 한 이백팔십에서 삼백이에요. 근데 그 친구는 초봉을 칠백을 넘게 받아요. 네, 근데 이제 이 말은 무엇이냐? 공부를 하지 말라 말고 기술을 배우라, 지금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성공의 기준이 돈이라면은 돈은 얼마든지 여러분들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리고 공부를 못해도요, 돈 버는 거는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만 정확하게 해야 될 건 뭐냐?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그걸 찾고 나아가는 거. 그 친구는 용접하는 게 너무 즐겁대요. 어, 어, 용접하는 게 너무 즐겁대요. 그래가지고 그래? 맨날 한 번씩 인스타 사진 올라오거든요. 배, 배 만든다고 누워가지고 바닥에서 용접을 여덟 시간 동안 용접하는 그 행동을 하는데 그게 너무 즐겁대요. 자기는 그게 자기랑 맞대요. 이상한 아이죠. 참 그 친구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너무 중요하지만 이 공부가 성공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아가는 그것, 그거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전도와 선교하는 데 쓸 수 있을까? 참 그게 좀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막 성적 안 나왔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 아, 나 뭘 해야 될까? 좀 그런 것들을 고민해 보시는 좀 그런 중요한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어, 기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은 어, 다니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음, 말씀을 함께 나눌 건데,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지난 한 지지난주부터 해서 솔로몬의 기도, 히스기야의 기도, 그리고 오늘 다니엘의 기도까지 하는데 그들의 기도에 특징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기도와 그리고 지금 이 오늘 함께 말씀으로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성경의 위인들이 하는 기도의 그런 특징을 좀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기도 대상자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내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고 나에게 응답을 주시는 분이 어떤 분이지, 이거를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들이 기도했을 때는요, 무엇을 기도했냐? 네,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이들의 기도의 특징이 언약이에요. 솔로몬 같은 경우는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고요. 그리고 히스기야 같은 경우에는 저 먼 조상 누구? 솔로몬의 기도에 그거에 근거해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죠. 아마 오늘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도의 응답의 결과가 무엇이었냐면요, 어, 하나님께 영광이었어요. 이들의 기도의 모습들을 보면은 어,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결국에는 문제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응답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그 응답의 결과가 무엇이냐? 온 땅에 하나님의 참된 신임을 선포하게 되어졌던 그런 중요한 응답의, 그런 하나님께 영광 돌려졌던 그런 응답들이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 기도의 특징이 이런 특징이 있구나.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보면서도 아마 이렇게 똑같이 볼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계속해서 점검해 보셔야 돼요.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이 문구가 나옵니다. 제일 앞에 이, 네, 저 띄어쓰기 좀 잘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하니까 이, 이 조서에, 이 띄고 조서입니다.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라고 나오는데 이 조서가 뭘까요? 이 조서. 지금 이 조서라는 거는 무엇인가를 어떠한 특정한 조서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조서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그냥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아 그냥 이 조서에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그냥 그렇게 읽지 마시고 도대체 이 조서가 뭔지 여러분들 고민해 보셔야 돼요. 이 조서가 뭘까요? 어, 일단 오늘 다니엘 육 장 배경을 보면요. 이 배경을 보면 다니엘은 도저히 이제 기도하면 안 되는 지금 배경 가운데 있어요. 상황 가운데 있어요. 왜 기도할 수 없습니까? 어, 기도 그냥 우리는 안 해서 문제지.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잖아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다니엘은 기도를 하면 안 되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어떤 상황이었냐? 이 앞절에 계속해서 보면요. 어, 이미 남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해 버렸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엄청난 은혜를 줘서 그 온 제국의 총리가 되어집니다. 바벨론 제국의 총리가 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이 그만큼 다니엘에게 엄청난 지혜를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일 장, 육 장 일 절에서부터 보면 다리오가, 다리오가, 다리오가 바벨론의 왕이에요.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너무 바벨론 제국이 넓으니까 각 지역에 일명 말하는 이제 그 지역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사람들을 파견을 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 백이십 명을 파견을 하고요. 일명 말하는 도지사예요. 아니면 시청에 있는 시장 같은 사람들을 보낸 거예요. 그렇게 보내놓고 나서 그들 위에 그들을 통치할 수 있는 총리 세 명을 뒀는데요. 얼마만큼 권력이 훌륭하겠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에요. 근데 다니엘이 어떤 어떠했냐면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 세 명 중에서도요, 다니엘이 더욱더 높은 자리에 가 있었어요. 더욱더 높은 능력을 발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엄청난 총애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왕이 너무 이뻐하죠. 다리오, 다니엘 한 명 때문에 바벨론이 평안해져 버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나가면 어때요? 잘 나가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야, 저 사람은 바벨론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잘 나가? 저 사람 유대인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 그럼 안 되지. 저 사람 끌어내리자. 그래서 이 사람의 흠을 찾고자 엄청나게 냅다 드립하여. 여러분들이 전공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저 친구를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까? 저 친구들의 없는 흠 있는 흠 인스타를 다 뒤져가면서 야, 걔 그랬다더라. 그거를 지금 이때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라. 아무리 그를 냅다 들이팠는데요, 흠 하나 없는 거예요. 너무나도 정직한 사람인 거죠. 근데 그들이 유일하게 찾을 수 있는 흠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 다니엘은 오 절이에요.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율법에서 그를 근거를 찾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은 뭐냐면 바벨론은요, 바벨론의 신이 따로 있어요.
근데 다니엘은 지금 누구를 섬기냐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섬기고 있는 신, 그것 말고는 전혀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걸 딱 입 닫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리오 왕에게 이야기를 해요. 칠 절에 나라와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여, 모든 지금 관원들이 oneness 됐다라는 거죠. 하나 됐다라는 거죠. 의논하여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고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라. 한마디로 이거예요. 왕 당신만이 유일한 신인데 우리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다른 사람을 섬기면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지금 그 이야기는 지금 딱 누가 봐도 다니엘을 저격한 거잖아요. 지금 그 저격 가운데서 그러니까 왕이 너무 기쁜 거예요. 다니엘 그 상황 기억. 아, 나만을 섬기겠다고? 내가 신이라고? 야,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야, 니, 야, 너, 와, 너 진짜 공부, 너, 너 신이다. 야, 내가 너 존경할게. 그 말만 들어도 좋은데 내가 너를 신으로 모실게요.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딱 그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기분이 좋으니까 아, 오케이, 콜 해가지고 도장을 찍습니다. 근데 이 도장이 어느 정도냐면요, 이 그것을 규례를 왕이 도장을 찍으면 고칠 수 없는 법이에요. 왕 마음대로 함부로 고칠 수 없어요. 그리고 나서 도서, 조서를 찍고 온 바벨론에 보냅니다. 온 바벨론 벽보에 붙이는 거예요. 그 조서예요. 왕 이외에, 바벨론 황제 이외에 그 어떤 신도 섬기면 사자굴에 집어넣을 거야. 그 조서예요. 그 조서를 알고도 지금 다니엘이 십 절 어떻게 해요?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왕의 명령에 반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해요? 이런 조서가 딱 찍히면 아, 안 그래도 기도하기 싫은데 옳다구나. 엄마한테 가져가서 엄마 봐, 왕의 조서가 이렇다, 대통령 법으로 이렇다, 나 기도 수첩 안 할래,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 법에 근거해서 난 안 할 거야. 선생님 봐, 왕의 법 하지 말라 그러죠. 저 예배도 안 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겠죠. 지금 다니엘이 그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이 기도의 모습을 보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한 나라의 총리가요, 골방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때 당시 초강대국이었던 초강대국 제국이었던 바벨론, 거기에서 왕 밑에 있는 총리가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라는 건 뭐냐? 다른 말로 진짜 기도 대상자가 그래 하나님이지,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한 거예요? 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지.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내가 왕이지만 우리 이스라엘 땅의 참된 주인은 하나님이셔. 그래서 그 앞에 무릎 꿇었잖아요. 히스기야는 어때요? 성전에 올라가서 그걸 펴놓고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다니엘도 똑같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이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의 진짜 참 대상자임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의 모습 중에 지금 어디를 향해서 보고 있어요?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대요. 아, 기도하면 그냥 무릎 꿇고 머리 박고 기도하면 되지. 왜 성경에 굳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했을까요? 고향이 그리워서요? 아, 뭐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성경 구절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이 성경 구절이 역대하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역대하 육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어, 삼십팔 절에 보면 어, 이 구절 어디서 봤는데요? 네, 솔로몬이 기도했던 내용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다 건축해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다윗 언약 붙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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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응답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때 뭐라고 하냐? 주께 범죄하지 아니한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로 사로잡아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지금 하나님께 범죄해서 적국으로 끌려갔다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끌려갔더라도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땅에서도 스스로 깨닫고 그들이 사로잡은 잡은 자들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아 주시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이 기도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한 거예요? 혹시 우리가 주께 범죄해서 나라가 뺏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적국에 끌려갔어요. 하나님, 우리가 그곳에서 돌이켜서 어디를 향해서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의 성전 있는 곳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이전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성전에 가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전을 바라보거든. 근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적국 지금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그 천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우리가 끌려가더라도 뭘 해요? 그곳에서 끌려가더라도 성전 있는 쪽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 들으시고요, 우리 용서해 주세요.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요, 그거를 기억하고 그 언약을 기억하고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지금 그냥 다니엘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성경에서 괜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아, 고향이 그리우니까 아, 가고 싶다, 그거를 놓고 기도한 게 아니라, 그래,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그렇게 기도했지. 하나님, 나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범죄해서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잠시 바벨론 손에 맡겼죠. 하지만 하나님, 내가 이 언약 기억하면서 우리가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예루살렘 성전 향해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모든 걸 회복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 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해요. 왜 감사하며 기도했냐? 다니엘은 알아요. 칠십 년 후에 나라가 회복될 것을요. 왜냐? 예레미야서 같은 경우, 예레미야가 이제 다니엘과 거의 같은 시대에 있던 사람이거든요. 예레미야가 칠십 년 동안 너희들이 나라가 멸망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그냥 입 다물고 바벨론에 가. 근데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왕들이 아, 이제 친 바벨론 파다 그래가지고 예레미야를 막 가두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이미 다니엘은 그 멸망할 것을 알고 있었어요. 칠십 년 동안 멸망했다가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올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앞으로 몇 년 남지 않았으면 우리가 언젠가 다시 복귀할 건데요. 하나님, 나는 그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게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이전까지 지었던 그 모든 죄 용서해 주세요. 지금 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다니엘은 결국엔 어떻게 됐어요? 만약에 여기서 해가지고 하나님 바로 응답을 주셨으면 그냥 끝났겠죠. 근데 더 악한 상황으로 갑니다. 결국에는 어디로 가요?
네, 옳다구나. 크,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야, 쟤 기도한다. 드디어 걸렸다 해가지고 왕한테 고발을 해요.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고발을 하니까 다리오 왕이 근심이 쌓여버린 거예요. 얼마만큼 근심이 쌓였냐? 십사 절에 보면 왕이 이 말을 듣고 이제 기도하는 내용을 듣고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 쓰기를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질 때까지, 그러니까 하루 종일 어떻게 하면 내가 다니엘을 구원할 수 있을까? 왕의 근심이 쌓여가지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요 발버둥을 쳤어요. 근데 결국 어떻게 해요? 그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니엘을 사자굴로 집어넣거든요. 그런데 이 사자굴에 집어넣는데 그때 다리오가 했던 말이 엄청 웃깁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이 인간 하나님 믿는 인간도 아니거든요. 십육 절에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 너를 구원하시리라. 지가 신이라면서, 자기가 신이라면서 그것 때문에 기뻐했던 이 사람이 다니엘에게 이야기를 해요. 너가 믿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너를 구원할 거야. 나는 그거를 믿어. 그 말을 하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밤새도록 있다가, 밤새도록 어느 정도냐, 십팔 절에 왕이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고. 지금 왕이 다니엘 때문에 걱정이 쌓여가지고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와, 이 다니엘 위해서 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고 있는 찰나에 새벽에 딱 일명말 꼭 끼워 닭이 울자마자 하루가 지났잖아요. 바로 다니엘을 찾아갑니다. 이른 새벽에, 이튿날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을 가까이 가서 이르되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들의 손에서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다니엘아, 너 하나님이 너 구원했지? 너 구원했지? 사자들이 너 지금 안 죽였지? 지금 그 이야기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 가운데서 엄청 여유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급했으면은 막 아우 왕이 나 지금 잘 구석에 박혀있어 살아있으니까 나 빨리 밧줄 내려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다니엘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아침에 왕 앞에 가서 인사하는 것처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일명 만수무강하옵소서. 어, 너무 여유롭게 인사를 해요. 아침에 그냥 평상시처럼 인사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너무 여유로운 거예요. 그러면서 다니엘의 믿음의 고백을 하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 보내서 사자 입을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끄집어 올려내죠. 끄집어 올려내서 이제 다니엘을 모함했던 이 모든 사람들을 그 사자굴에 집어넣으니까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 그 시체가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뼈가 없어질 정도로 사자들이 다 공중에서 다 뜯어 먹어버렸대요. 그렇게 엄청나게 굶어있던 사자들이, 사자들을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다니엘을 지켰거든요. 그거를 보고 다리오 왕이 명령을 조서를 다시 바꿉니다. 온 나라의 공표를 다시 합니다. 뭐라고 하냐? 이십오 절부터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왕이 조서를 바꿔요. 너희들 나를 진짜 신 말고 다니엘이 믿는 그 신이 참된 신임을, 결국에는 뭐예요? 이 엄청난 위기 어려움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응답으로 나타나기 시작해요. 엄청난 응답이잖아요. 우리는 문제, 위기, 사건 오면요, 순식간에 좌절하고 넘어지고 와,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요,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세요. 더 좋은 걸로 응답하시면서요. 그러면 다니엘의 사역이 거기서 끝났냐? 다니엘은요, 네 명의 왕을 모셨거든요. 네 명의 왕을 모시는 동안 총리가 되어 있었어요. 바벨론에 처음 끌려갔을 때, 처음 끌려갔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고요. 두 번째 왕이 벨사살 왕이고요. 세 번째 왕이 다리오 왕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바벨론 제국이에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남유다 백성을 다시 복귀시킨 왕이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나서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페르시아 바벨론을 점령을 하고요. 그때 당시에 왕이 고레스 왕이거든요. 그 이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남유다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 이 고레스 왕 때까지 다니엘은 총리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때까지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용하신 거예요.
중간중간에 굉장한 큰 위기, 어려움 너무나도 많았지만요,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기도했던 사람이었고요. 그러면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던 사람이었고요. 그거를 통해서 아 그래, 내 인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혹시 지금 여러분 시기 때 위기 어려움, 얼마만큼 큰 위기 어려움이 올지 모르겠어요. 아마 청소년 시기 때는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른의 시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큰 위기와 갈등과 어려움들, 내가 손쓸 수 없을 만큼 그런 문제들이 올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 자녀들을 키워가면서 또 직장 생활을 해가면서 와, 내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그 가운데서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내려놓고 언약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을 때요, 하나님은 우리애가 기도한 것보다 더욱더 완벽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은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지금 어, 저 문제 없는데요? 아, 저 뭐, 저랑 이게 뭔 상관이에요? 아니요. 그러면 정말 말씀하고 상관없는 인생이 되는데요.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기도에 도전해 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작지만 여러분들이 있는 학교 현장과 학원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정말 다른 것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는 정말 우리 모든 중등부 렘넌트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